안녕하세요, 계란입니다. 오늘 할 리뷰는 바로 플로운입니다. 이번에 플로운에서 홀리바질 쿨 비건 립밤 더블 기획 세트 구매 시 포토카드 1세트 총 2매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예뻐. 이렇게 두 장의 포토카드가 같이 들어있는데요. 포장이 되어 있어서 포장을 일단 뜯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홀리바질 스킨 컨트롤러를 들고 있는 민혁이입니다. 아무래도 이게 셰퍼드 민혁인 것 같아요. 뭐 플로운 포카는 뭐 역시나 잘 나왔죠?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흰 옷을 입고 안경을 쓴 민혁이에요. 진짜 너무 사진이 너무 잘 나왔죠? 이게 말티 민혁인 것 같은데 이 사진이 진짜 레전드 사진? 아, 플로운에서 찍은 거 정말 다 마음에 들었는데 이 사진이 정말 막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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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드네요. 청순하면서도 섹시하고 지적인 느낌이랄까? 이렇게 두 장의 포토카드를 한번 봤고요. 제품도 한번 열어볼게요. 심플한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요. 내용물은 그냥 투명한 색으로 되어 있네요. 제품 설명에 따르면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비건 인증 화장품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분명 이게 흰색에 거의 투명에 가까운 색이거든요. 그냥 바세린 색깔인데 바르면 핑크빛 광이 나요. 그냥 투명 립밤보다 조금 더 생기 있는 느낌으로 연출이 되네요. 저는 전에 기현이 때문에 멜릭서 립밤을 한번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그것도 비건 립밤인 걸로 알고 있어요. 촉촉한데? 맘마 했을 때 뭔가 미끄러지는 그 느낌이 좀 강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비건 립밤이라서 그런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친구도 비건 립밤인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냥 약간 완전 바세린 같아요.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고 약간의 바질 향이 납니다. 약간 화한 느낌이 있긴 한데 제가 원래 쓰던 헤라 스파이시 누드밤처럼 진짜 화한 정도는 아니고 조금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플로운의 새로 나온 제품 홀리 바질 쿨 비건 립밤 세트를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일단 포토카드가 정말 잘 나와서 만족해요. 정말 좋습니다. 그럼 이만 빠잉!